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우네트워크를 볼 건데요. 현재 우네트워크에 나타나고 있는 흐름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일 분에 숫자 이 번 남겨주셨고 제가 확인하고 바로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종목은 아비트럼 드렸고요. 매수가는 천육백 원 이하, 손절가는 천오백 원으로 잡아드렸고 목표가는 이천삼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손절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확하게 대칭만큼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실시간 문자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보실 수 있겠고요. 자, 다시 우네트워크로 넘어오시게 되면 지금 전체적인 그림에서 봤을 때 이 바닥 부분에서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는 건 굉장히 강력한 바닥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번에 이 내려오는 검정선 일 년 장기 이평선이 try가 나오게 되면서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졌었는데요. 이 헤드앤숄더의 물량까지 먹어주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단기 고점 영역에서 외봉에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는 이 앞전에 나왔던 헤드앤숄더 구간이 저항으로 작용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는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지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부근에서부터 전략적으로 진입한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기준선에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 구름대 하단 부근과 일 년 장기 이평선이 겹쳐있는 이백오십 원대 부근까지 이탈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나타나는 흐름들을 보면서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실시간 문자로 타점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 바닥에서 큰 공구리와 동시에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단의 저항보다는 바닥의 지지가 훨씬 더 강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고점에 있는 물량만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 다음 매물대 부근인 육백오십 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들어왔었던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 아직까지도 이탈이 된 흔적이 없기 때문에 이전 고점은 물론이고요. 추가적인 상승 역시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 우리가 아직까지도 바닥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우 네트워크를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전략적으로 진입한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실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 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전략까지도 구성해서 가장 빠르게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전 고점에 물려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문자도 받아보실 수 있겠고, 개개인의 포트에 맞는 개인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미리 참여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과 계좌 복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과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구독, 좋아요 받고 채널 성장시킬 수 있는 겁니다. 서로 도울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부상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